뜯어보겠습니다. 이혜린이 준 선물. 이런 포장지는 어디서 난 거야?
거기서 준 거야.
포장해줬어?
아, 거기서 준 거야.
뭘까? 나 진짜 전혀 상상도 안 가. 우와, 두 개나 있어.
이거 엄청 두툼해.
와, 대박. 아, 나도 제주도 가고 싶어.
어? 잘못 줬지?
다시 주면 되지. 유튜버 윤그리님이 만드신 모자인데 모양이 엄청 예쁘다고 해가지고 사봤어요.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졸업했습니다.
짠! 졸업식을 마치고 집에 돌아갑니다. 오늘 아주 짠! 이거는 리스테린. 이런 것도 보내주셨고 이렇게 두 개 들어있는 리스테린이에요. 하나를 다 써서 새로 하나를 샀습니다. 그다음 학교에서 선물로 준 거. 로지텍 키보드랑 마우스 세트예요. 마우스, 배터리, 키보드, 마우스.
택배가 왔습니다. 무슨 택배인지 모르겠어요. 짠! 이거 학교 동아리에서 졸업 선물로 보내준 거예요. 피규어 유에스비랑 오티지 어피치 모양. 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뭔가 되게 말랑말랑한 느낌? 조금 이렇게. 이건 핸드폰에 꽂아서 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얘를 이렇게 쓰면 유에스비로 쓸 수 있대요. 이렇게 유에스비. 육십사 기가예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를 열어보라고 하거든요. 여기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다가 달아주면 너무 귀엽죠? <laughs> 이런 유에스비 살다 살다 처음 봐요. 감사합니다. 슬로우앤드에서 옷을 한 십만 원어치 정도 샀어요. 첫 번째로 맨투맨 코마사 이렇게 하늘색 맨투맨 줄이면이에요. 그 다음 이거는 새로 나온 슬랙스 같은 거였는데 허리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 음, 되게 추리닝같이 편하다고 해가지고 사봤어요. 다음, 그다음 이거는 똑같이 밴딩으로 되어 있고 어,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되게 특이하다는 말은 들어봤는데 어, 되게 소재가 특이한데요? 이거 이제 공부하러 갈 때 입으려고 산 추리닝인데요. 모어 소프트 트레이닝 팬츠예요. 와, 이거 되게 무릎 늘어남이 없다고 해가지고 사봤습니다. 같은 색으로 회색을 샀어요. 이게 그냥 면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이렇게 늘어나는 건데 면은 아니에요. 이렇게 회색깔. 그리고 올데이 소프트 앤 도톰 후드 집업 이거 샀어요. 이거는 기모는 아닌데 되게 도톰해요. 특이하죠? 이거 한번 입어볼까? 음, 이렇게 그냥 후드 집업 핏이에요. 바지를 한번 입어볼까요? 음, 제 기장에서 이 정도 기장이에요. 괜찮죠? 롱 샀으면 너무 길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되게, 오, 되게 신기한데? 되게 좋아요. 음, 회색도 좋습니다. 이런 핏이에요. 이거는 프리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와이드한 느낌으로 좀 롱하고 와이드예요. 길죠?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색에 이걸 입어줘야겠죠? 추우니까. 음, 잘 산 것 같아요. 다 이번에 편한 룩으로 산 거라서 그렇게 막 작거나 한 것도 없이 너무 잘 샀어요. 그럼 저는 공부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논픽션. 오, 느낌이 너무 좋은데? 어, 이거 무슨 느낌이지? 오! 음, 너무 예쁘잖아. 대박이죠. 연구처럼 막혀있어요. 이걸로 이렇게 뚫어주면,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떡했어. 이만큼. <gasps> 대박! 향수 안 뿌려도 되겠다. 음! 어, 너무 좋아. 어떡해, 이거 어떻게 써. 아까워서.